지식은 권력이고 그리고 성애적이라는 거예요. 성애적이다. 우리가 지식에 대해서 어, 고전주의적인 사고방식을 가지고 접근을 했다라고 한다면 지식에 대해서는 어, 로고스적인 것이고 어, 파토스적인 것이 전혀 없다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도 같은데, 정신분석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정신분석은 지식이라는 것이 근본적으로 파토스적이라고 생각한다는 것이죠. 로고스적인 것이 아니에요. 과학자들은 감정 없는 사람들이 아니라는 거예요. 오히려 지식의 영역에서는 강하게 작동하는 것이 권력이고 그 뒤에는 초자아가 도사리고 있는 것이고 은폐되어 있는 채로, 그리고 또한 초자아가 있는 한 그것은 한없이 성애적이다. 성적 충동이 어, 침륜되어 있는 장소이다 라는 것을 지난주에 말씀드렸던 거예요. 그래서 어, 공부를 한다라는 거, 우리가 이렇게 모여서 공부를 한다든지, 뭐 우리가 어떤 공부를 한다든지, 여러분들이 어떤 공부를 한다든지 라는 것은 근본적으로 어, 성충동과 관련된 부분이 있다라는 거예요. 성충동과 관련된 부분이 있다라는 것이죠. 그게 방어적인 것이건 아니면 그것이 어, 쾌락에 관련된 것이건, 쾌락에 관련된 것이건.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제가 그 인식의적 충동이라는 프로이트 개념 이전에 이미 말씀을 드렸잖아요. 어, 인식의적 충동이라는 건 프로이트가 어, 많이 전개시키는 개념은 아니지만 분명히 언급했던 개념인데, 어린아이가 제가 말씀드렸죠. 왜 그렇게 많은 질문을 던지는가 하면 방어하려는 그런 속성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방어하려는. 가장 중요한 질문을 던지지 않기 위해서, 즉 성충동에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 어, 눈 감기 위해서 다른 것들에 대한 질문을 던지고 기표들을 통해서 자신을 방어하려는 경향을 가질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런 의미에서 또한 물론 역방향이기는 하지만 어, 아이들이 어, 탐사하러 들어가게 되는 지식의 영역은 성애적인 장소라는 거예요. 방어적인 것이긴 하지만. 그리고 어떤 지식은 그러한 방어로서 건설된 지식을 파괴하는 방식으로 어, 탐닉하려는 다분히 도착적인 권력의 지식이 존재할 수도 있다는 것이죠. 자, 그게 바로 여러분들이 공부하고 있는 라깡의 지식이에요. 다분히 도착적이죠. 라깡의 지식. 제가 라깡의 지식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우상학이다. 이런 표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우상학이다. 다시 말해서 존재하는 모든 우상을 어, 남김없이 파괴하려는 그러한 공격성을 보이는 학문이 라깡의 지식이다 라는 거예요. 그 우상의 우두머리는 누구인가요? 아버지이죠. 아버지를 죽이려는 자는, 자, 아버지에 관련된 모든 지식, 아버지를 방어하고 아버지를 섬기게 만드는 지식을 파괴하려고 하는 그러한 어, 경향의 지식은 도착적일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왜냐하면 아버지를 죽이고 다른 자를 섬기려고 하니까, 혹은 다른 자를 옹립하려고 하니까, 새로운 왕을 옹립하려고 하니까, 내가 왕이 되려고 하니까 그것 자체가 도착적이라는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지식의 세계는 성애적인 것이고 히스테리적이거나 강박증적인 것이고 동시에 도착적일 수 있는 것이다 라고 말할 수가 있는 것이고, 어, 이십 세기에 등장한 다양한 인문학의 경향들이 바로 이러한 도착적인 경향을 보인다라는 거예요. 도착적인 경향. 스스로 왕이 되고자 하는 것이죠. 모든 왕의 목을 잘라버리고 자시, 자기 자신의 지식을 왕으로 어, 옹립하려고 하는 경향이 보인다라면, 자, 그 부분에 대해서는 도착적이라고밖에 말할 수가 없다라는 것이죠. 자, 그리고 우리 모두가 다 사실은 그런 부분 때문에 그러한 쾌락에 어, 편승해서 공부를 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공부를 한다라는 의미가 그거예요, 여러분. 공부를 하는 것은 여러분 왜 공부하시는지 모르겠는데, 저는 제가 공부하는 이유는, 제가 책을 읽는 이유는 고정관념을 파괴하는 게 너무도 어, 어, 통쾌하기 때문에 그래요. 통쾌하기 때문에. 고정관념을 파괴하고 세상 사람들이 믿고 있는 아버지를 끌어내리고 욕보이고 발로 차고, 자, 이런 일을 하는 게 우리가 하는 일이에요, 여러분. 알고 계셨나요? 아버지를 욕보이고 아버지를, 아버지의 얼굴에 오물을 던지고, 물론 폭력적인 방식으로 그렇게 하지 않죠. 논리라는 것을 통해서 그렇게 하죠. 논리라는 것을 통해서 우리의 발목에 채워져 있던 족쇄를 부수고 자유롭게 하고 쫓아버리고, 자, 이게 우상학의 본질이라는 것이고, 정신분석의, 라캉학파의 정신분석의 대부분의 어, 구조들이 그 부분에 집중되어 있다는 걸 여러분들이 이해하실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게 다른 사람들과 다른 거예요. 락, 프로이트의 다른 제자들과는 다른 점이라는 것이죠. 프로, 가장 라캉은 프로이트적이었어요. 프로이트는 어떤 사람인가요? 프로이트는 정신분석을 발명한 자가 아니에요, 여러분. 정신분석을 발명했다기보다는 기존에 존재하는 모든 고정관념을 와르르 무너뜨리는 사람인 것이죠. 의식의 지배를 추종하고 주체의 권력을 섬기던 십구 세기까지의 인문학의 오류들을 남김없이 폭로해버렸어요. 프로이트의 힘이 그거예요. 프로이트는 과학자이기 이전에 혁명가였다는 것이죠. 모든 지식을 논리의 힘으로 파괴해버렸던 자라는 것이고, 자, 그렇게 해서 만들어진 정신분석을 프로이트의 제자들은 어떻게 하나요? 다시 섬기기 시작해요. 아버지를 섬기는 행동을 한다는 것이죠. 자, 그건 프로이트의 정신이 아니에요. 그래서 가장 프로이트 같은 사람이 누구냐면 라캉인 거예요. 다시 프로이트를 끌어내리고 프로이트의 목을 자르고 프로이트를 중심으로 구성된 또 다른 정신분석의 우상의 세계를 파괴해버리고 또다시 우리를 몰락의 장소로 이끌고 폐허의 장소로 이끌고 가는 그러한 라캉의 여정이 전형적으로 프로이트와 닮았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해하지 말아야 한다는 거예요. 정신분석이라는 지식 혹은 그 외 다른 모든 지식이 우리에게 줄 수 있는 가장 뛰어난 효과는 그 지식을 절대적으로 섬기도록 만드는 또 다른 아버지의 역할을 하는 그러한 기능이 아니고, 파괴할 수 있는 능력을 가져다주고 그 파괴된 장소에서 우리 스스로가 무언가를 새롭게 만들어낼 수 있도록 하는, 자, 그러한 가능성을 부여하기 때문에 우리는 공부를 한다는 거예요. 지식을 섬기려고 공부한다는, 전혀 그렇게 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공부를 한다라는 것은 그래서 진리와 관련된 공부를 한다, 탐사를 한다, 학문을 한다, 학자로서 자기, 자기 자신을 설정한다는 것은 한없이 오만해지는 행동이라는 거야. 오만해져야만 한다라는 거야. 모든 지식은 거짓이다라는 것을 추종하는 염세주의자가 되고 허무주의자가 되고 그 허무의 끝에서 자기 자신의 지식을 생산해내고 그것을 새로운 아버지로 옹립할 수 있는 자, 그러한 오만함이 전제되지 않으면 자, 공부할 필요 없어요, 여러분.